덕분에 착륙 거점을 확보했어, 사령관. 워필드 장군은 현재 상황에서 주 군락을 공격하는 건 자살행위라고 생각하고 있어. 일단 다른 곳을 쳐서 저그의 방어를 무력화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있잖아. 계속 생각을 좀 해봤는데 말이야.
생각을 해? 왜 또 이래 겁나게?
주 군락으로 이동하기 전에 먼저 땅굴 벌레를 없애는 게 어때? 땅 속에서 저그가 불쑥불쑥 튀어나오면 정신 건강에 해롭다고.
맞아. 적당한 곳에서 폭탄을 터뜨리면 땅굴망 전체가 용암으로 펄펄 끓을 거야. 어떠세요, 장군님?
위험한 작전이지만 먹힐 수도 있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적 비행체야. 병력이 전진할 수 있게 돼도 공중에 적이 가득한 상황에선 적절한 공중엄호를 할 수가 없으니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정보에 의하면 감염된 정거장 하나가 저궤도를 돌고 있는데 여기에 저그 비행체 둥지의 80%가 있다고 하더군. 그걸 파괴하면 공중을 장악할 수 있을 걸세.
치, 정거장이 그렇게 중요하면 그냥 핵으로 쓸어버리지 뭐.
둥지는 구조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네. 표면을 날려버리는 정도로는 안 돼. 정거장에 타격대를 투입해서 하나씩 깨부셔야 하네. 레이너, 이건 자네가 결정할 일이야.
땅굴벌레는 땅 위로 나오기를 기다렸다가 처치하면 되지만 대공 지원 없이는 아예 병력이 전진할 수가 없어. 정거장을 파괴해야 돼.
여기까지 힘들게 내려와서 다시 우주로 돌아가자고.
함께 가지 못해 아쉽군. 쓴맛을 보여주게, 레이너. 저그 비행체는 이 낡은 궤도 정거장을 작전기지로 사용하고 있네. 정확히 말하자면 소규모 정거장 몇 개를 정지 궤도 안에 하나로 연결해 놓은 형태지. 놈들의 둥지는 너무 깊숙이 있어 폭격으로는 파괴할 수가 없네. 그렇다고 지상병력으로 적을 쓸자면 우리 쪽 희생이 너무 클 걸세.
부관, 저 정거장이 어떻게 궤도를 유지하고 있지? 동력이 살아있나?
그렇습니다. 정거장에서 발산되는 엄청난 열기가 감지됩니다. 저그 감염에도 불구하고 냉각시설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정거장의 반응로 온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멋지군. 바로 저겁니다, 장군님. 각 구역의 냉각 시설을 파괴하는 거죠. 그럼 반응로가 과열되면서 알아서 저그를 처리해 줄 겁니다.
멋진 계획이군. 자네 진로를 잘못 잡은 거 아닌가? 참 뛰어난 참모감인데 말이야.
전 지금 제 자리가 좋습니다, 장군님. 자, 어서 가서 정거장을 쳐야겠군요. 캐리건이 이런 기회를 두 번 주진 않을 테니까요.
무슨 일이죠? 뭔 일? 계속하세요.
대장님, 모든 냉각시설의 정확한 위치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냉각시설 좌표를 지도로 전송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빌어먹을 정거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잖아.
냉각시설만 날려버리면 다 해결돼. 정거장이 불타오르면 그 위에 있던 것도 전부 죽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뭔 일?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입니다.
출동 준비. 자, 다들 들었지? 하면
통신 상태 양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상.
뭔 일? 무슨 일? 네. 안 좋은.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 안 좋은 일. 네. 무슨 일?
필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네?
무슨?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한바탕 쓸어볼까?
바로 실시.
뭔 일 있어요? 아, 예.
네? 통신 상태
변신 시스템 작.
무슨?
갑니다.
이상무.
말씀하십시오. 걱정.
한바탕 쓸어볼까?
갑니다.
전장으로 보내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투를 위해 태어난
후방. 네.
통신 상태 양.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말씀하시오, 사령관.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변신 시스템 작동.
수신 중. 장전 완료.
전장 전
듣고 있어요. 이상. 알았다, 오바. 터빈 출력 최대.
지상이든
뭐라고 하셨죠? 확인 완료. 네?
전투를 지상이든 한바탕 쓸어볼까? 전쟁을
수신 중. 맡겨주세요. 좋았어. 이쯤이야. 알았다, 오바. 간다.
무슨 일이죠?
뭐라고 하셨죠?
지상
듣고 있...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이상무. 터빈 출...
연결됐소.
전투를
네?
전
뭐라고 하셨죠? 엔진 소리 죽이는데? 장전 완료.
변신
아, 그렇소.
통신 상태 양호.
전
수신 중. 간단하군요. 좋았어.
지상이든
듣고 있어요. 출동 중. 맡겨주세요. 네, 갑니다.
전쟁
사령관님, 대출구에서 떨어지십시오. 감지 장치를 보니 뮤탈리스크가 가득합니다.
뭐라고 하셨죠?
전장으로 보내 알겠
네?
전투를
이상무. 맡겨주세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수신 중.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이상무.
반응로가 달아오른다. 어서 움직여.
하셨죠?
지상이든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그렇게 하죠. 간단하군요.
전장으로
치료 순서를
다음은 누구니?
한바탕 쓸어볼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시키면 해.
듣고 있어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쟁을 시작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거장이 곧 폭발한다. 좋았어. 이제 빠져나와.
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바로 이거야.
이상무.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진입 중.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수신.
그 정거장에선 대규모 공중병력이 감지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어요. 뭐라고 하셨죠?
전투를 변신 시스템
네? 이상무. 몸 좀 듣고 있어요.
지상 전투를
그 정거장엔 지상병력이 많습니다, 대장님.
장전 완료. 뭐라고 하셨죠?
변신
듣고 있어요. 목표. 확실히 끝내죠. 확인 완료. 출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전투를 변신 시스템 작동.
통신 상태 양호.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라자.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결됐소.
혼자서 버겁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어요.
전투를
수신 중. 그렇게 하죠. 진입 중.
변신
통신 상태.
뭔 일 있어요? 가자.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네? 출동 중.
전쟁을 시작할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듣고 있어요. 통신 상태 양호.
변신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주세요.
네? 뭐라고 하셨죠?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물론
통신 상태 양호.
부속 건물 완성.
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라고 하셨죠?
전투를 위해
네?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장으로
뭐라고 하셨죠? 그렇게 하죠. 간단하군요. 출동, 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어요.
혼자서 버겁습니다. 지상이든
이상무. 터빈 출력 최대로. 맡겨주세요.
변신 시스템
네? 이상무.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전쟁을 시작할까요? 좋습니다. 문제 없.
통신 상태 양호. 뭐라고 하셨?
변신 시스템
듣고 있어요. 이상무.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시.
이상무.
전쟁을 시작할까요? 바로
듣고 있어요.
네, 무슨 일이죠? 뭐?
뭐라고 하셨죠?
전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전장 과감한
베스핀 가스가 부족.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변신 시스템
뭐라고 하셨죠? 이상무.
지상이든
수신 중.
전투를 위해
듣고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장전 완료.
변신
이상 통신 상태 양호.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변신 시스템 작동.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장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수신 통신 상태 양.
에이, 깜짝. 여긴 못 지켰는데요. 라자. 무슨 일이죠?
이상무. 듣고 있어요.
한바탕 쓸어볼까?
네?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시스템 작동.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네? 알았어요.
전장으로 보내.
통신 상태 양호.
변신 시스템 혼자서 버겁습니다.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가볼까?
여기 지원이 필요한.
죽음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상이든 혼자서 버겁습니다. 과감하게. 전투를
이상무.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네. 아, 예. 에이, 깜짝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이상무.
지상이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말씀하십시오.
이 정도면 되겠지.
저게 대체...
경고. 정체불명의 저그 생체가 감지되었습니다. 역대 최대 크기입니다.
젠장 끝내주는군. 놈을 처리하지 않으면 끔찍한 일이 생길 거야.
통신 상태 양호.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승리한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 무슨 일이죠? 네네.
네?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물론입니다. 좋습니다. 과감하게. 지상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한바탕 쓸어볼까? 전투를 위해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어요.
전쟁을 시작할까요? 진입 중. 승리한.
뭐라고 하셨죠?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혼자서 버겁습니다. 변신 시스템.
자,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장전 완료.
전장으로 지상이든 전투를 전쟁을 시작할까요? 물론.
출동 준비 완료.
듣고 있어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죽어.
통신 상태 양호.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승리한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듣고 있어요.
한바탕 쓸어볼까? 진입 중. 문제 없습니다. 마음대로. 좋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물론입니다.
뭐라고 하셨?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이상무.
한바탕 쓸어볼까?
듣고
변신 전쟁을 시작할까요?
통신 상태.
변신 시스템.
Mayday, Mayday. 통신 상태 양호. 출동 중. 장전 완료.
전투를 위해 태어난
이상무. 한번 놀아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목표 확인.
지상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상태 양호. 장전 완료. 네, 갑니다. 뭐라고 하셨죠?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수신 중. 확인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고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준비 끝났습니다.
간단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안 좋은 일이. 무슨 일이?
듣고 있어요. 통신 상태 양호. 좋았어.
변신 시스템 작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상무.
혼자서 버겁습니다.
알았다, 오바. 예. 네, 통신 상태 양호.
전
몸 좀 써볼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출동 중. 뭐라고 하셨죠? 야. 으로 보내주마. 몸 좀 써볼까? 하원. 네, 갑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목표 확인. 확실히 끝내죠.
변신 시스템.
뭐라고 하셨죠?
지상이든
이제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수신 중. 간단하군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혼자서 버겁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기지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투를 위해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좋았어.
자, 이제 폭발한다. 간다. 그렇지.
냉각시설을 잘 처리했군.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이상무.
전투를 위해 태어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갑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전쟁을 변신 시스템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무슨 일?
듣고 있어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뭐라고 하셨?
전장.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라고 하셨죠? 이상호. 네, 갑니다. 맡겨주세요.
계속하세요. 예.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예, 예. 알겠습니다.
듣고 있어요.
변신 시스템.
뭐라고 하셨죠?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통신상 양호. 네?
전투를 개시. 혼자서 버겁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지상이든 공중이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과감하게.
듣고 있어요.
전쟁을 시작할.
이상호. 그렇게 하죠. 중이야. 맡겨주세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중.
상태 양호.
이 정도면 되겠지.